20년 동안 김밥만 먹으라고 해도 저는 김밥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최애 음식은 어떤 거세요? 라면 대 김밥 붙이지 마세요. 라면 and 김밥입니다. 라면과 김밥이죠. 고양이는 원래 깜짝깜짝 잘 놀래나요? 라고 하셨는데 뭔 소리만 나면 귀가 <laughs> 호기심의 얼굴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몸은 이렇게 돌아가 있어 이미.
맞아.
근데 이거는 생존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습성이긴 합니다. 언제나 공격당할 수 있는 애매한 중간자 위치잖아요. 이게 원래 회사에서도 중간자가 제일 힘들어요. 밑에 사원 달려있고 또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지만 위에 또 눈치도 봐야 되고, 그래서 눈치가 가장 느는 시점입니다. 근데 고양이가 사냥감 눈치도 보고 그 다음에 나를 사냥할 만한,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애들 눈치까지 봐야 되다 보니까 항상 눈치를 보고 있다. 깜짝깜짝. 예, 부장님, 예, 부르셨습니까?
항상 건강하던 우리 집 애기가 갑자기 무기력하고 밥도 잘 안 먹고 잠만 자요. 검진 받아봐야 할까요?
고양이가 밥을 안 먹는다는 너무 이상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자기가 매일 먹는 양을 꾸준히 먹어줘야 일단은 기본 건강 시그널에서 최소한 내 조건입니다. 근데 먹는 양이 평소보다 줄었다, 간식을 많이 먹어서 밥을 적게 먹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 아니고서야 식욕이 떨어졌다, 이거는 꼭 가서 아이 지금 건강 상태 체크해봐야 되는 되게 핵심 포인트기는 합니다. 보통 5% 이상 체중 감소가 있으면 그때는 조금 의심, 신경 써서 이제 잘 체크해야 되고, 10% 이상 빠졌다, 그럼 무조건 병원 가야 됩니다.
처음에는 알러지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 알러지가 생기셔서 힘든데요. 선생님도 알러지가 있다고 하셔서 혹시 알러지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약 먹고 버팁니다. 뭐 이건 그냥 너무 뻔한 이야기고요. 알레르기가 제 면역 상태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 결국 알레르기는 면역의 과잉 반응이잖아요. 그래서 이 면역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조금 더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서 평소에 면역력 관리에도 신경을 쓰는 편이고, 알레르기 물질을 좀 줄여줄 수 있는 필터들 장착된 공기청정기들이 꽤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기청정기를 활용하시는 거, 그리고 퓨리나에서 나오는 처방식 리브 클리어라는 사료가 있습니다. 고양이 침 성분 중에 Fel d 1이라는 성분이 그 단백질 원 때문에 사람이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Fel d 1 자체를 줄여줄 수 있는 고양이 전용 처방식 사료를 급여를 하시면 뭔가 가장 눈에 띄는 상태가 개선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면 환기 자주 시키고 진짜로 빗질 자주 해서 털 잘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거 말고는 뚜렷한 방법은 없습니다.
2살 브숏 아가가 감각과민이 생겨서 과도한 그루밍을 해서 이곳저곳 상처가 생겼대요. 그래서 옷도 입히고 넥카라도 하고 약도 지속적으로 먹이기는 하는데 치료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진료 수의사에게 정확히 상담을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브리티시 쇼트헤어 중에 지각과민이 의심되거나 아토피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가 저는 자주 봤어요.
감별을 확실히 해야 되는 거는 이게 아토피성 피부염이냐 아니면 진짜로 지각과민 증후군이냐 라는 부분에서 감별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아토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를 썼을 때 바로 핥는 모습이 싹 사라집니다. 이건 면역 반응이니까. 근데 지각과민 증후군은 면역 반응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원인은 잘 모르지만 이 신경계가 뭔가 고장이 난 거야. 과잉으로 막 신경 전달을 해버린다거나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이 카테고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토피성 피부염이면 아토피성 피부염에 맞춰서 케어를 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처방식 사료를 먹이고 약물을 적절히 스테로이드를 그때그때 사용 용량을 조절하면서 아이 가려움증을 관리를 해주고, 제가 봤던 브리티시 쇼트헤어의 과도활등증은 한 80% 정도 아토피성 피부염이었습니다.
캣초딩 입양한 지 2주 조금 넘었는데 임보집에서는 하악질 한 번 없었던 아이가 지금 집에 와서는 하악질을 한대요.
적응 중일 수 있어요. 새로운 영역지에. 사모님도 2주까지 저한테 하악질했어요.
맞아.
<laughs> 제가 이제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해서 사모님이 뽀뽀도 해주고 이래가지고 외출하기 전에 겨울에 이제 패딩 입고 생각 없이 이렇게 딱 갔다가 사모가 놀란 거야. 그러고 이제 하악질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것처럼 내가 혹시 이 고양이한테 무서움증을 줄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혹시라도 하진 않았는지, 뭐 이를테면 갑자기 집에서 She's gone 한번 돌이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적응기일 수 있다. 오히려 내가 어떤 행동이 너무 과격할 수도 있다.
고양이가 다이어트 사료만 먹고 일반 사료를 먹지 않아요. 건강상 문제가 없을까요?
네, 건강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아마 근데 다이어트 사료만 좋아서 잘 먹는 친구 아직도 약간 비만 있죠?
과체중이래요.
맞습니다.
어떻게, 왜요?
다이어트 사료도 많이 먹으면 과체중이거든요.
그냥 그게 입에 맞아서 많이 먹는 거예요?
맞습니다. 고양이들마다 입맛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대부분 다이어트 사료는 고양이들 먹기에 좀 맛이 없거든요. 근데 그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고양이는 고양이니까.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다이어트 사료도 많이 먹으면 살찐다는 걸 보여주는, 네. 곤약밥도 하루에 10공기 먹으면 살찐다.
코끼리도 초식동물. <laughs>
<laughs> 저희 집 둘째 고양이가 집안 사람들, 고양이들이 다 잘 때는 막 울면서 깨우다가 저랑 엄마가 일어나면 자요. 집안을 돌아다니거나 바깥을 보면서 굵직하게 우는데 아얼! 놀이는 직접 하진 않고 쫓아와서 구경만 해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불안한 거예요. 새벽에 자다가 깼는데 불안해. 놀이에는 지금 반응이 없다고 하잖아요. 반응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얘도 놀고 싶고 에너지 소모로 뭔가를 하고 싶어. 안 돼. 근데 에너지가 막 넘치는데 밤에는 막 불안해. 그러니까 엄마라도 누나라도 뭐 깨워가지고 내가 관심을 좀 갖고 할 때, 아, 이제 좀 마음이 편안하네. 이제 잘까? 보고 있는데 엄마 없어진 것 같아. 에휴, 이렇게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건 이런 친구들은 제한급식을 하시고요. 보호자들 주무시기 바로 직전에 그 배고픈 시점에 절반만 주시고 나머지 절반은 집에 여기저기 숨겨두세요. 그러고 불을 딱 끄십시오. 그래서 이 친구도 밤에 뭔가를 할 일, 배고픔을 더 채우기 위해서 난 뭔가를 해야겠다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할 일을 만들어줘야 그나마 지금의 모습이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금이 100이면 20, 30 수준까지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 그냥 엄마 닮아서 신상 좋아하는 스케일. <laughs> 계속 장난감을 사야 하나요?
새로운 걸 너무 좋아해요.
새로운 걸 너무 좋아해요. 고양이는 원래 새로운 장난감을 대부분은 좋아합니다. 근데 보호자 성향도 분명히 고양이들이 닮습니다. 신상을 좋아하는 보호자들은 아, 이거 좀 놀면 얘가 얼마나 좀 지겨워하겠어 라고 해서 약간 시큰둥하면 바로 신상이 딱 들어옵니다. 어? 이거 봐라. 나는 오늘부터 신상묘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니까. 야, 나중에 이러면은 놀아주기 힘드시겠습니다. 그리고 장난감에 너무 싫증을 많이 내시는 경우라고 하면 캐트리스와 같이 지형지물을, 그러니까 사냥감만 바꾸는 게 아니고 사냥터를 아예 한번 바꿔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훨씬 같은 장난감으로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
그중 한 마리가 원래는 안 그러다가 최근 몇 달간 침대를 시작으로 소파랑 지갑, 쿠션 이런 데 소변을 본대요.
자, 고양이가 배뇨 실수를 해. 첫 번째는 아프니? 아프지 않니? 아프니는 아, 방광결석! 아! 또는 뭐 방광염! 아! 이렇게 아픈 경우. 자, 그게 아니야. 그러면 화장실 위치가 아, 너무 가기가 너무 힘들어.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 또는 화장실 모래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화장실 개수가 너무 적어서 다른 고양이랑 경쟁해야 돼. 이런 경우에 안 갈 수가 있고, 다른 하나는 관계성. 아, 다른 고양이랑 뭔가 사이도 별로 안 좋은데 자꾸 화장실 가면 얘가 귀찮게 쫓아오고 막 우하네. 아, 화장실 안 가고 참아야지. 에이씨, 딴 데다 봐버릴까? 이런 식이 되는 경우, 또는 일상생활에서 불안감이 엄청 커져서 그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호자가 집에 잘 안 들어와 스트레스도 있고, 집에 있는 다른 고양이가 나를 자꾸 귀찮게 해 스트레스도 있고, 집 앞에 갑자기 길고양이가 자꾸 다가오는 스트레스도 있겠죠. 또는 사냥놀이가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원인을 찾아서 없애주고 아이가 좀 안정되고 편안하게 화장실을 쓸 수 있게 접근을 해줘야 되는 거라서 요건 좀 복합적으로 한번 쭉 관찰하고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울지도 않고 숨지도 않고 제가 무릎에 깔아놓은 애착 담요에서 코 골면서 쿨쿨 자요. 이동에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 맞나요?
스트레스 고양이 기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좀 생각을 해볼까요? 고양이들이 병원 진료로 왔을 때 이 친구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 보는 기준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오는 길에 되게 고양이가 많이 울었는지, 많이 울었다? 그러면 이동간에 되게 스트레스를 받은 거야. 오는 길에 그냥 푹 자면서 왔어요. 그러면 뭐 괜찮아 보여요. 그러면 평소에 잘 먹던 간식들을 전부 다 잘 먹는지, 또는 배고프면 사료까지도 먹는지, 식욕이 있었는지를 봅니다. 근데 다른 간식을 안 먹고 가장 내가 좋아하는 제일 맛있는 간식만 먹는 정도였다. 그럼 얘가 편안하게 릴렉스 된 것처럼 보이지만 내심 긴장하고 있었다고 봐야 돼요. 입맛이 조금 떨어졌잖아요. 먹을 거에 대한 반응도가 떨어졌다는 것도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라는 증거 중에 하나고요. 또 다른 하나는 평소에 나한테 그렇게 안기거나 또는 스킨십이 많지 않은 아이인데 나한테 찰싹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얌전히 왔다. 이것도 이상한 거예요. 나 무서우니까 조금이라도 비빌 언덕에 가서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지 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어떤 시그널들이 있으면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은 게 아니고 겉으로 내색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6살 고양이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먹이고 싶은데 파우더로 된 유산균과 같은 약은 츄르 3개 섞어줘도 안 먹고 그런 경우 많죠. 알약 영양제는 입에 넣고 닫는 방법을 먹였는데 밤새 여러 번 토했어요. 약만 계속 쌓여가는데 더 이상 시도하지 않는 게 좋을까요? 도와주세요. 네, 저는 이런 경우면 차라리 먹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편안하게 잘 먹는 걸 찾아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알약 먹이는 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조금 연습을 하실 필요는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 올 수 있기 때문에 필러나 필건을 이용해서 약 먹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하루 이틀 사이에 교육을 시키는 게 아니라 6개월간 연습해서 약 먹는 거에 대해서 익숙하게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서서히 교육을 시켜서 캡슐형 먹이는 거에 적응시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처방식 거부가 심해 일주일에 500g씩 감량될 정도예요. 현재는 처방식과 일반 습식 주식캔을 섞어서 급여 중인데 이걸 유지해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처방식 기호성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처방식 기호성을 높이는 방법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처방식 브랜드가 한 서너 가지 정도는 나와요. 그래서 다 한 번씩 시도를 해보시고요. 만약에 그 중에 잘 먹는 게 있으면 와, thank you. 그리고 습식 중에서도 처방식 습식이 있어요. 그 중에서라도 먹는 걸 발견하면 완전 thank you입니다. 이게 베스트겠죠? 하지만 처방식을 절대 안 먹고 끝까지 거부하는 고양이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차선책, 일반 사료 중에서 칼슘 인 비율을 보고 또는 단백질 비율이 너무 높지 않고 그래도 처방식 컨셉에 가까운 사료를 찾아서 급여하시는 걸로 수의사분에게 추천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안 되면 두 번째 차선으로 넘어간다. 미야옹철의 신간 수의사는 오늘 또 짝사랑 중 어디에 하나 좀 읽어드릴까요? 마냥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만으로는 좋은 수의사가 될 수 없지만 그렇다고 동물을 사랑하지 않으면 매일의 일과를 버티기 힘든 그런 직업. 필연적으로 이별이 예정되어 있는 직업. 하지만 생사를 오가던 흐릿한 눈동자가 이내 또렷하게 나를 바라보며 눈인사를 건네는 순간에 그 모든 힘듦이 눈 녹듯 사라지는 직업.
보호자와 함께 울고 웃으며 생명을 지켜내는 직업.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나의 직업이다. 요렇게 저는 수의사라는 직업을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환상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이 직업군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점에 대해서 대가님들께서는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김밥 실컷 먹었고요. 만두 잘 먹었고요. 다음에 우리 라이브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어? 여기 애기씨 자리였는데?
네, 애기씨 있어요.
어? 애기씨는 저기 있네.
애기씨 뺏겼어.
애기씨 자리 뺏겼네, 언니한테.